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자, 어, 가장 유능한 왕이었던 다윗이 여러 가지 역경 속에서 결국에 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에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언약궤가 벧세메스라는 지역에 블레셋과의 전쟁으로 인하여서 보관되어 있었는데, 이제 다윗이 하나님의 그 정체성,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세우기 위해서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옮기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삼만 명의 군사와 함께 언약궤를 옮기는 일에 이제 시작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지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언약궤가 이동하다가 떨어지는 것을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잘못 손을 대어서 사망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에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바로 옮기지 못하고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잠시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두게 되는 장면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는가? 어떤 게 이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그 진노를 사게 됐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께 다윗이 묻지 않았다는 겁니다. 보통 전쟁을 할 때도, 또 다윗이 헤브론의 그 땅을 만들 때에도 하나님께 묻고 움직입니다. 하나님, 이 블레셋과 전쟁을 해야 됩니까? 그리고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묻고 그들이 이동하는 것이 보통 다윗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언약궤를 움직일 때만큼은 다윗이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절차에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먼저는 언약궤를 이동하는 방식이었어요. 본문에 보면 특별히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이 똑같은 장면 속에서 소가 이 언약궤를 움직이게 되죠. 어떤 수레에 끌고요. 그런데 사실 성경적으로 보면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이 절, 십이 절에서 십육 절, 그리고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사실 이 언약궤를 움직이는 방법에 대해서 기록되는데, 고핫 자손, 레위 지파 안에 고핫 자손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옮기다, 옮겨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다윗과 그의 자손들은 오늘 본문에 보면 소 수레에 언약궤를 옮기게 되죠.
소수레의 언약궤를 옮기는 것은 사실 바알 제사장들의 어떤 전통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 자신들이 보기에 좋은 방법, 좀 멋져 보이는 방법으로 언약궤를 옮기다가 하나님께서 그 언약궤 옮기는 것을 멈추게 하시려고 아마도 소를 움직이지 않게 하고 언약궤를 떨어뜨리시는 장면 속에서 이 웃사가 손을 대게 되고 그가 사망하게 됩니다. 또 하나 본문에 나오듯이 이 언약궤를 이동할 수 있는 사람들은 고핫 자손입니다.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 언약궤를 레위 지파 안에 고핫 자손의 어깨를 메고 옮기라 라고 명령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요가 그 언약궤를 옮기는 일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 언약궤가 벳세메스라는 곳에 오랫동안 머물렀는데 이 벳세메스라는 지역은 레위지파의 땅은 맞았어요. 레위지파 사람들이 사는 곳은 맞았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였냐면 다윗이 착각을 하는 거죠. 아, 이 아비나답이 레위지파니까 언약궤를 옮겨도 되겠다. 그런데 좀 세부적으로 들어갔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이 아비나답과 웃사는 아마도 정확히 기록되진 않지만 고핫 자손이 아니라 아론의 자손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이 웃사와 또 그의 형제인 아히요가 움직이는 것을 막으셨던 겁니다. 거기서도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결국에 여러 가지 잘못들, 하나님 앞에 정확하게 묻고 가장 소중한 언약궤에 대한 이동 문제, 가장 거룩한 문제를 결정했어야 됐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전쟁을 승리해 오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안일해졌고 결국에는 잘못된 선택으로 언약궤를 이동하게 되고 거기에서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언약궤를 갖고 살아가거나 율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우리는 거룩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의 삶의 걸음들을 옮겨갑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방식으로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우리를 살아가게 하시는지 우리는 깊이 고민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냥 단순히 아, 예수님 따라서 잘 살아가야지 라고 하면서 그냥 어, 뭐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내 생각과 내 뜻을 아, 이건 하나님 뜻이야 라고 끼워 맞추는 인생이 아니라 어떻게 걸어가야 하는가, 어떻게 따라가야 하는가를 말씀 안에서 고민하고 묵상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다윗이 이전에 했던 것처럼 전쟁과 그리고 성읍을 선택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 묻고 자세히 듣고 걸어갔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그냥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하나님을 쫓는 것이 아니라 삶의 걸음걸음을 하나님께 묻고 듣고 걸어갈 때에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더 큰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언약궤는 사라졌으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중심에 계시고 이제 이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인생이기에 어떻게 걸어가야 하는가, 어디로 가야 하는가, 어떠한 방식으로 살아가야 하는가를 그리스도와 함께 고민하고 말씀으로 묵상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그 안에 거하여 그가 내 안에 거하여 하루를 걸어갑니다. 어떻게 걸어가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 우리의 삶을 살고 교회를 이루어야 하는지를 고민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